마지막 노래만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아쉽습니까? 아쉬우세요? 헤어지면 그리웁고 만나 보이면 시들하고 몹쓸 내 심상 짜자자자잔 짠 믿는다 믿어라 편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아 생각하면 생각사로 죄 많은 청춘 다같이 아 잘 있거라 마포나루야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미슬김도 잘 있어요. 미슬이도 안녕히 온다는 이야기야 잊으랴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. 아 또다시 찾아오마 마포나루야. 하나 둘 셋 넷. 눈물을 감추고 다같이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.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비에 젖어 하나 둘 셋 넷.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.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. 하나 둘 셋 넷. 사랑을 팔고 꽃바람 속에 하나 둘 셋 넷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. 홍도야 하나 둘 셋 넷 홍도야 다같이 짜자잔 짠짠짠 아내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. 헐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군인 가노라 어머니 소식이 오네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 그나기 사공이면 누가 뭐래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신 다같이 사때를 쳐라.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하나 둘 셋 넷 철새 따라 찾아온 종각 선생님 짜라라라라라라 열아홉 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종각 선생님 서울의 랑가지를 마 다같이 서울의 랑가지를 마오 가지.
가지를 마오. 밤 깊은 마포종점 갈 곳 없는 밤전차 뒤에 서서도 또 웃고 갈 곳 없는 나도 섰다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강 건너 영등포에 불빛만 아련한데 하나 둘 셋 넷. 돌아오지 않는 사람 기다린들 무엇하나. 저 사람 떠나간 종점 마포는 서글퍼라.